여호와의 일곱 절기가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미 봄이 네 절기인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이 예슈아의 초림 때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나머지 가을 절기가 예슈아의 재림과 함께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는 정확하게 어떤 해이고 어떤 날과 시간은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슈아의 다시 오심이 가을 절기에 반드시 성취될 것이고 또한 이 순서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새 절기도 순서대로 일어날 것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와의 절기 안에 예언적 의미를 모른다면 성경의 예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절기에 대한 이해가 성경에 대한 성경의 예언에 대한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나팔절에 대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어로 절기는 모에드, 모에드는 신성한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정해놓으신 우리와의 신성한 약속이 있는데 우리가 그 약속에 참여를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자, 일곱 절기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달력은 그레고리안 달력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달력은 두 가지로 종교력과 민간력입니다. 종교력의 첫 시작은 니산월로 출애굽기 12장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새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민간력의 첫 해 시작은 티슈리월입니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로부터 그 이후 50일 이후 오순절입니다. 레위기 23장에 의하면 일곱째 달인 티슈리월에 나팔절과 속죄절, 그리고 장막절이 있습니다. 봄절기에는 메시아의 초림, 그리고 가을절기에는 재림과 관련이 있습니다. 도표를 보시면 유월절은 7일간의 무교절과 구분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월절 다음 바로 7일 동안은 무교절이 있고 7월인 티슈리에 7일 동안의 장막절을 맞춘 뒤 8일째에 쉐미니 아절렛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후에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쉐미니 아절렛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8일째로 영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유대교에서는 나팔절을 로시 하샤나라고 부르면서 지구의 탄생일로 생각합니다. 우리는 1월이 첫 달인데 민간력 유대교에서는 티슈리를 첫째 달로 여깁니다. 창세기 1장이 태초에로 그것이 히브리어로 베레싯입니다.
유대인들은 새해 첫날로 여겨 샤나토브라고 서로 인사를 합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샤나토브. 자, 여러분, 인생에 있어 아주 중요한 특히 생사가 달린 일이라면 미리 알고 준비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주님이 우리에게 절기를 주시고 신성한 약속이 무엇이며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절기를 주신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자, 레위기 23장 1절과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절기는 히브리어로 모에드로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성회라는 뜻은 총연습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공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가만히 혼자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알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포하며 알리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뜻인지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은 가을 세 절기입니다. 그럼 각 절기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나팔절은 회개, 속죄절은 구속, 그리고 장막절은 기뻐하는 것입니다. 구속을 받기 전에 회개하고 그리고 난 뒤 구속을 받고 그래서 기뻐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것입니다. 예언적으로 이 순서대로 진행될 것입니다. 나팔절은 욤 트루아라고 부르는데 이 뜻은 나팔을 부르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도 우리를 부르는 호칭이 다양한 것을 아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남편도 되고 아버지도 되고 또한 동시에 아들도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 절기들을 부르는 이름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의 부르는 이름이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유월절 날 어린 양을 잡았는데 그것은 바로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예슈아께서 돌아가신 것에 대한 리허설이었죠. 이러한 절기를 통해 어떤 영적 의미가 있고 또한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상징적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환난은 바로 대환난을 의미하는데 제가 믿기로 그날이 그다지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로 나쪼라 부르는 휴거가 있게 될 것입니다. 휴거에 대한 환난 전, 환난 후 등의 의견이 많은데 지금 그 날짜를 말하거나 예슈아의 재림이 언제 올 것이라는 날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만이 아시겠죠? 확실한 것은 그다지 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욤 하딘은 심판의 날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책을 펴다 혹은 문을 열다의 뜻이 있습니다. 또 요마카세는 숨겨진 날이라는 뜻, 핫키두시는 메시아와의 결혼이라는 뜻, 멀지 않아 일어날 것 같은데요. 하멜렉은 메시아의 대관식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중 메시아가 왕관을 쓰시는 날 그 자리에 모두 참석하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당연히 그 자리에 있고 싶습니다. 메시아니 회중에서 욤 트루아와 욤 키퍼의 행사를 할 때 찬양을 부르고 또한 소파를 부는데요. 이스라엘이 깨어나라고 소파를 부는 것이고 또한 왕께서 이 땅의 주권을 회복하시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화면입니다. 이 달과 주변에 별들이 있는데요. 창세기 1장 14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이 말씀에서 그것들은 달과 해와 별들을 의미합니다. 징조는 곧 사인이라는 뜻으로 히브리어로 스트롱 넘버 226 오트입니다. 이것은 신호라는 뜻인데요. 예슈아께서 탄생하셨을 때도 동방 박사가 별들을 보고 따라왔지요. 이처럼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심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계절은 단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어로 모에드로 절기와 같은 단어입니다. 신성한 약속을 위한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계절이 사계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절기를 의미하는데 하나님의 절기를 통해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게 하시는 것이므로 아주 중요합니다. 무슬림이 쓰는 달력은 철저하게 음력을 기준합니다. 우리가 현재 일반적으로 쓰는 달력은 그레고리안 달력으로 양력입니다. 히브리 달력은 해와 달을 함께 쓴 달력입니다. 이 달력이 어디서부터 온 것일까요? 달력의 기원이 어디서부터 오신지 아십니까? 우리가 쓰는 달력은 무엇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쓰는 달력을 그레고리안 달력이라고 합니다. 그 이름은 그레고리 교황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줄리어스 시저를 따라 지은 것인데 원래는 주전 70년 전경에는 줄리어스 달력이라고 했습니다. 줄리어스 시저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로마입니다. 바로 이교도 문화에서 온 것입니다.
이 미국의 지도를 보시더라도 색깔에 따라 다른 시간대를 갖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달력을 갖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물론 현대에서 쓰이는 달력을 사용해야 하지만 영적으로 주님과 함께 걷기 위해 하나님의 달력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